굵은 글씨만 따라가면 익혀지는 영어놀이. 오 단계 파닉스 카드 공부법. 아빠표 영어 파닉스 카드 백. 한글만 알면 스스로 익히는 유일무이 알파벳 파닉스 카드. 우리 아이 처음 만나는 영어. 재미있게 놀면서 할 방법 뭐 없을까요? 그렇다고 무작정 놀기만 하면 남는 게 없을 테고 익히는데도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죠? 그렇다면 한글만 알아도 스스로 익힐 수 있는 아빠표 영어 파닉스 카드 백으로 뜻깊은 영어놀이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책은 알파벳과 파닉스 카드 백 장을 같은 발음끼리 모아 단계별로 따라 읽고 답하면 영어를 더욱 빠르고 쉽게 읽을 수 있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파닉스 카드 공부법 오 단계를 배워볼까요? 일 단계. 기본 파닉스 따라 말하기. A를 가리키면서 A, baby를 가리키면서 baby 라고 말하면 학생이 따라 말합니다. A, baby. 이 단계. 학생이 읽기. 기본 파닉스 카드를 섞은 뒤 뽑습니다. 선생님께서 카드 앞면 사진을 가리키면 학생이 읽습니다. 일 번 카드 A라면 학생은 baby A 라고 말해야 합니다. 삼 단계. 모음 추가, 자음 추가, 묵음. 기본 파닉스는 빼고 모음 추가, 자음 추가, 묵음 카드를 각각 익힙니다. 마찬가지로 따라 말하고 이후에 섞어서 학생이 읽습니다. 사 단계. 전체 파닉스 확인. 모든 카드를 섞은 뒤 무작위로 뽑아서 학생이 단어와 파닉스를 제대로 익혔는지 확인합니다. 오 단계. 추가 공부. 각 단어가 들어간 구와 문장을 활용해서 표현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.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 아빠표 영어 구구단 시리즈를, 파닉스와 알파벳 쓰는 법은 아빠표 초등영어 파닉스를 추천합니다.
아빠표 영어 파닉스 카드 백은 그 활용법과 무료 강의도 함께 제공하고 있답니다. 한글과 영어를 못 읽어도 세이펜을 활용해서 원어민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. 또는 활용법이 적힌 카드의 큐알코드나 링크에 접속하시면 무료로 듣고 배울 수 있으니 아빠와 함께 열심히 익히다 보면 머지않아 우리 아이도 원어민 부럽지 않게 발음할 날이 올 거예요. 우리 아이 처음 만나는 영어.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신 모든 엄마 아빠께 아빠표 영어 파닉스 카드 백을 강력히 추천해드립니다.